안녕하세요 여러분, 묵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잡화를 한번 소개해보려고 해요. 제가 얼렁뚱땅 넘어간 것도 많고 브이로그에서 질문 주셨던 것들도 많아서 그냥 한번 싹 모아서 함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요. 신발은 사실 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최근에 구매한 것들 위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거의 블랙 슈즈 특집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블랙이 많은데 가장 최근에 구매한 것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Maison Margiela 제품이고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번에 새로운 버전으로 나왔더라고요. 리뉴얼이 되면서 이런 가죽이 접힌 듯한 디테일이 추가가 됐어요. 무게감이 조금 있어진 느낌? 제가 평소에 옷을 입을 때 검은색 플랫을 되게 자주 신어요. 근데 레페토는 되게 납작하고 부피감이 없잖아요. 부족하다 싶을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신고 싶어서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고, 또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패션 인플루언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 신발을 되게 자주 신으세요. 캐주얼한 룩에도 포멀한 룩에도 좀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부터 제 위시였는데 요번에 리뉴얼 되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저는 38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요. 생각보다 좀 타이트해요. 발가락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발이 딱 들어갔을 때 다른 신발에 비해 압박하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오래 신고 다니면 발이 아플 것 같더라고요. 한 반 사이즈 정도 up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젠테에서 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사이즈가 한정적이기는 한데 가격이 좀 저렴하게 올라올 때가 많거든요. 새로 나온 제품 아니고 이런 스테디셀러는 종종 들어가 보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예전에 구매를 했는데 한 번도 소개를 못해서 들고 왔는데요. SHUSHU/TONG 제품이고요. 슈슈통에 되게 귀여운 구두들이 많이 나와요. 제가 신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통굽이라거나 지나치게 귀엽다거나 이런 제품들이 많은데 제가 이제 매장에 가서 신어보고 완전 반했던 슈즈가 하나 있어요. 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은은하게 광택이 느껴지는 재질인데 단추라든지 리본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신었을 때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신으면 항상 질문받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제가 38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또 힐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5, 6cm 정도 되려나? 그래서 딱 제가 신을 수 있는 최대치? 의 굽이거든요. 바지보다는 치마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주 신지는 않은데 행사 같은 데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라거나 아니면 연말이라거나 좀 특별한 날에 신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제 요즘 완전 찐템. 너무 많이 껴가지고 LIÉ STUDIO 제품이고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인플루언서 분이 계세요. 미니멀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 없는 이렇게 쌍둥이 자매예요. 그 분들이 만든 브랜드인데 우리나라에 내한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약간 프라이빗하게 행사를 하셨던 것 같고 저는 그때쯤 무슨 몇 주년? 할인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세일이 들어가서 평소에 궁금했던 제품을 두 개를 시켜봤어요. 근데 제가 이 두 개를 다 너무 잘 껴가지고 최근에 액세서리는 거의 이것만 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벨벳 주머니에 액세서리가 담겨져 오고요. 조금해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엄청 볼드한 느낌이 드는 이런 귀걸이에요. 요즘에 진짜 제 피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낀 적이 더 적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캐주얼한 룩에도 잘 받고 포멀한 룩에도 되게 잘 받고 작은데 볼드해서 존재감도 확실하고 포인트 주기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이 옷 산 거 진짜 후회 안 해요. 이게 또 제가 머리를 자르고 나니까 귀걸이가 잘 보여서 더 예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런 액세서리는 은이랑 금 가격이 있어서 가격이 엄청 싸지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구매해봤을 때 질이 되게 괜찮은 거예요. 이 가격값을 한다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이게 사실 이런 데 담아오니까 이게 지퍼백이 아니잖아요. 아, 약간 변색이 되기 쉽겠다 했는데 자주 끼기도 했고 구매한 지도 좀 됐는데 전혀 변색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모양이 좀 특이하죠? 약간 이렇게 동그란 볼에 이렇게 길다란 막대 같은 게 달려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이거는 좀 데일리하진 않죠. 그래서 제가 하나는 데일리한 걸 구매를 하고 하나는 뭔가 룩을 입었을 때 확실하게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되게 자주 끼고 있어요. 지난번에 트렌치코트 입을 때도 같이 꼈었거든요. 약간 늘어지는 느낌이 좀 feminine한 느낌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옷이 가벼워지면 포인트 주기가 되게 좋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이 두 개를 구매하고 엄청난 신뢰가 생겨서 앞으로도 좀 제 데일리 룩에 자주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무겁지 않아요? 골드는 뭔가 안에를 꽉 채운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좀 가벼워요. 최근에 이제 질문 많이 받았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건 뭐냐면 레깅스예요. 외출복으로 입을 수 있는 레깅스를 찾고 싶었거든요. 근데 리본빗에 이 제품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재질이 되게 특이한 게 엄청 후들후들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피부를 압박하는 느낌이 아닌 검은색이나 이런 건 레깅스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게 밝은 그레이 컬러라 다양한 컬러랑 잘 맞기도 하고 내복 같은 느낌도 좀 덜하고 그리고 이게 기장이 엄청 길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길거든요. 발까지 이렇게 다 감싸서 입는 그런 제품이에요. 전 날씨가 추워가지고 좀 도톰한 양말 같은 거랑 같이 입었는데 뭔가 여름에는 그냥 양말 없이 메리제인하고 같이 단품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뭔가 이런 제품이 찾으려고 하면 찾기가 좀 어려운, 그래서 리본빗에서 딱 나왔을 때 같이 구매를 했죠. 아, 그리고 제가 또 질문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시계인데요. 사실 저는 시계는 빈티지로 구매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샵이 두 개 정도 있는데 이거는 Libet 이라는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문장에 검은색 가죽으로 된 이런 시계인데요. 오메가 드빌이에요. 이것도 엄청 잘 끼고 다녀요. 제가 워낙 옷을 미니멀하게 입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계는 좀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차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클래식하죠? 이것도 낄 때마다 어디서 구매했냐고 되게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게 사실 빈티지라 제품이 하나밖에 없지만 이제 꾸준히 보면 비슷한 제품들을 되게 많이 가져오시거든요. 저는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해놓고 스토리 알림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laughs> 들어오자마자 구매를 하거든요. 시계 하나만 껴도 진짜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봄, 여름에 엄청 애용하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저는 언젠가 빈티지 시계로 약간 컬렉션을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자주 보는 빈티지 샵이 하나 더 있는데 리벳은 시계랑 가방 같은 걸 퀄리티 있는 걸 엄청 깔끔하게 잘 가져오신다고 해야 되나? 사이트도 되게 예쁘거든요. 사진도 되게 감도 있게 찍으시고 약간 그런 보는 맛이 있다면 여기는 딱 빈티지 샵만의 투박함이 있는데 리리선이라는 빈티지 샵이거든요. 이게 대구인가? 오프라인 매장이 있어요. 의류들을 좀 중점적으로 하시는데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구매한 게 뭐냐면 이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는 스카프도 빈티지 제품들이 좀 대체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크기가 좀 커요. 이렇게. 사실 이집트에 가기 위해서 샀어요. 모래먼지가 많아서 스카프 이런 게 필수라고 얘기를 듣고 둘둘 두르고 다니고 싶은 거예요. 머리에 쓰면 되게 예뻐요. 또 스카프가 요새 되게 트렌드잖아요. 저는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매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그 70년대 디올 같은 그런 느낌? 가죽 자켓 이런 거랑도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 봄에 좀 제가 잘 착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얼바닉 제품이고요. 이게 되게 두껍죠? 근데 이런 두꺼운 벨트가 포인트 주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티셔츠에 청바지만 입어도 그냥 딱 이 벨트가 들어가는 순간 무게가 잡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이런 두꺼운 벨트가 사고 싶어서 여기저기 찾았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얼바닉에 이 벨트가 나왔길래 제가 구매를 했는데 저는 그 후에 진짜 수도 없이 많이 꼈던 것 같아요. 평소에 너무너무 잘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이라 소개를 하려고 갖고 왔고요. 브라운 컬러가 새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주문했어요. 제가 진짜 강추하는 아이템. 특히나 여름에 아주 빛을 발할 거예요. 제가 원래 벨트 사는 걸 좀 좋아하는데 이번에 새로 산 벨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아직 한 번도 착용은 안 했어요. 이건 재질이 스웨이드거든요. 이런 스웨이드 벨트. 제가 브라운하고 블랙은 가지고 있을 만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이렇게 하얀 스웨이드 벨트를 구매를 했어요. 핀터레스트인가? 어디서 옛날 사진이었어요. 연한 청바지에 이런 컬러의 벨트를 메고 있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어디서 찾지? 하고 봤는데 나띵리튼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자마자 구매를 했죠. 그 전에는 왜 몰랐는지 모르겠어요. 봄, 여름에는 진청보단 연청을 자주 입게 되잖아요. 그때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두께가 엄청 얇진 않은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네? 이것도 살짝 두껍게 나온 제품이네요. 그리고 아직 슈즈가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요거는 샌디리앙 제품이고요. 제가 메리제인 슈즈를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본 메리제인 중에 샌디리앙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다른 메리제인하고 조금 다른 게 이런 폭이라든지 도톰하고 부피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제가 이걸 고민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 이번에 할인폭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게 60%인가? 30 얼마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이게 세틴 소재가 있고 가죽 소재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아무따 세틴이 더 예쁘더라고요. 은은한 광택감도 좋고 더 소녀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 디자인의 포인트는 바로 납작한 square toe라는 건데 발레리나 분들이 신으시는 토 슈즈랑 엄청 비슷하죠? 그 원형을 제일 유지를 잘한 디자인 같아요. 근데 이게 엄청 딱딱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거 사이즈를 좀 여유 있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정 사이즈를 구매해도 그렇게 불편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아직 신고 나가보진 않았거든요. 나가면 좀 다를까? 파라부트 제품이고요. 클래식한 신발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랄까? 미카엘이라는 슈즈를 엄청 좋아하고 제 일상과 피드에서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상하이 갔을 때도 신었고 런던 갔을 때도 신고. 근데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요. 게다가 파라부트는 할인 같은 걸 안 해요. 너무 슬프죠? 노이르를 살까? 카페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저는 블랙을 사랑하니까 블랙을 먼저 샀는데 너무 잘 신어서 브라운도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죠. 짜라란. 안 그래도 이거를 사겠다고 했더니 현아가 똑같은 게 있는데 또 사겠다는 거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뭔가 너무 튀지 않는 좀 딥한 컬러라서 다른 브라운 슈즈보다도 더 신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 신발이 사실 신기 편하지는 않아요. 무게가 좀 있고 생각보다 앞코가 좀 좁거든요. 그래서 오래 신고 다니면 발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얘가 진짜 스타일링하기가 너무 좋아요. 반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긴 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스커트에도 잘 붙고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데일리 룩하고 너무 잘 맞아서 안 신을 수 없는 그런 신발이에요. 코스랑 린다페로 콜라보인데 새로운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제품은 이거예요. 사실 제가 이렇게 뿔테로 된 선글라스는 되게 많은데 이런 메탈 소재의 선글라스는 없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cat eye 형태예요. 그 전에 나왔던 것들은 조금 평범하게 활용하긴 좀 어렵겠다 싶은 디자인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진짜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사각형 프레임에 좀 두꺼운 뿔테도 있는데 그것도 진짜 예쁘고 이번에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튀지 않고 되게 예쁘게 컬러가 잘 뽑혔더라고요. 그래서 좀 실용적인 디자인들이 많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이거는 약간 이런 느낌.
엄청 빈티지한 느낌이다. 8, 90년대 홍콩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디자인. 이런 거는 이렇게 써도 되게 예쁘죠? 저한테 막 완전 찰떡은 아닌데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무엇보다도 진짜 가벼워요. 확실히 뿔테가 무겁기는 한가 봐요. 이거는 진짜 안 쓴 듯한 느낌? 제가 평소에 질문 받았던 것들 이렇게 싹 모아가지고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